어, 요즘에는 기온차가 엄청 예민하잖아. 아닌데? 뭐였지? 아. <laughs>
안녕하세요. 이룸 식구분들은 익숙한 얼굴이시죠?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룸성형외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코디네이터입니다.
지난 영상은 중년을 위한 피부관리를 소개해드렸다면 이번에는 이색적인 피부관리를 직접 받아보신다고요?
네, 저희 에스테틱에 생크림필이 새로 들어왔다고 해서 제가 직접 받아보려고 합니다.
생크림필이 생소하실 수도 있으니 어떤 시술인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자극이 적은 복합 필링 성분으로 각질과 모공을 케어하고 약간 생크림처럼 몽글몽글한 생크림 제형인데 이거를 얼굴 위에다가 듬뿍 올려서 보습감과 어, 윤기나는 피부로 만들어주고 딱 받고 나면 물광 피부로 만들어주는 시술입니다.
요즘 피부 상태는 어떤가요?
요즘에는 기온차가 엄청 크잖아요. 그래서 얼굴이 푸석푸석하고 모공이랑 각질이 고민이고, 그리고 제가 피부가 진짜 예민해요. 그래서 이 생크림필은 어, 자극도 적고 받고 나면 즉각적으로 톤업이 된다고 해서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 제가 직접 한번 받아보고 오겠습니다. 뿅! <laughs>
기대해주세요.
각질과 모공 케어 시작하겠습니다. 약간 간지럽고 따끔따끔 하세요.
네.
필링 후 낮아진 피부의 유수분 밸런스 조절에 도움을 주는 표피 클리어 해드릴게요. 그래서 rubbing 해주시면 돼요.
이거 느낌이 어때요?
약간 그 폼클렌징 거품으로 된 거 올리는 느낌?
음,
음. 약간 세안해주는 느낌인데?
물로 rubbing 한번 해주면 돼요.
물로 이렇게 한번 하는 이유는 뭐예요?
혹시 덜 중화될 수 있어가지고
음,
물로 한 번 더 해주면 중화가 더 잘 돼요.
음.
이제 눈이랑 입 가리고 무스 올려드릴 거예요.
음.
생크림 무스는 양귀비꽃 추출물이랑 병풀 추출물이 함유되어 있어서 피부 진정이랑 보호, 수분 충전에 도움을 줍니다.
와, 진짜 신기한.
짠! 올려드릴게요.
어, 눈까지 이렇게 다 덮어버리는 거예요?
네.
그리고 얘는 열감이 살짝 있, 있는데 그거는 수분 흡수에 더 도움을 주기 위해서 온열감이 있어요.
와, 이렇게 가득 올려야지 좋은 거예요?
네.
음.
이러고 십 분 있으실 거예요.
음. 말할 수 있어요?
네, 말할 수 있어요.
오, <laughs> 어때요?
어, 살짝 따뜻해요. 그리고 숨쉬기에 전혀 지장 없어요.
힘들어 보이는데 <laughs> 숨쉬기에 전혀 지장이 없어요?
네, 갑갑해 보이는데 막상 하고 나면은 숨쉬기 편해요.
응. 어, 산타, 산타 만들어주세요, 산타.
산타가 어떻게 생겼더라?
지금 산타 같아요. 얼굴이 좀 빨개지네요.
온열감 때문에.
근데 벌써 촉촉해진 것 같긴 해요.
어, 그래요?
응.
광나요?
광은 나는 것 같아요.
저희 이름은 생크림필 하시면은 재생관리 꼭 해드려요. 진정관리 효과적인 아이스겔이에요.
음. 이게 필 받고 끝나면은 시간도 엄청 빨리 끝나고 그냥 그거 하고 끝인데 이건 약간 관리까지 받는 느낌?
응. 응. 음.
다 끝났어요.
와.
어때요? 약간 아침에 세수할 때 약간 여기 오돌토돌 했거든요?
광 장난 아니에요.
모공이랑 각질 때문에. 근데 지금 싹 사라지고 피부톤도 엄청 밝아진 것 같아요.
와.
그리고 제가 엄청 건조해서 미스트 계속 뿌리고 다니거든요? 근데 미스트 안 뿌려도 물광처럼 광나요. 윤기나고. <laughs> 요즘 같은 날씨에 생크림필은 강력 추천합니다. 와.